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간사 최형두입니다. 오늘 많은 언론인들이 주목하고 있는 방송미디어 통신 거버넌스 개편 공청회가 열립니다. 제정법안입니다. 법을 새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방송미디어 통신 환경이 급격히 변화함에 따라서 방송미디어 통신 관장 정부 편제 필요성이 높아진다는 이유로 9월 중 제정법안 강행 처리를 위한 요식 절차를 진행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방송 미디어 통신 진흥과 규제 환경이 급격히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상파 방송들이 그 싹을 틔운 K-팝, K-드라마, K-컬처의 과실은 K-팝 데몬 헌터스 대박 사례에서 보듯이 해외 OTT가 수확하고 있습니다. 진흥 규제 정책도 여러 부처에 걸쳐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방송통신위원회, 문화체육관광부, 인터넷규제협회, 인터넷기업협회 등 국내외 미디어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를 한 차례 통과 의례 공청회로 그치고 9월 말에 9월 하순에 강행 처리하는 것은 이 중대한 정책적 검토를 방기하는 검토의 필요성을 방기하는 것입니다. 한 차례 통과 의례 공청회여서는 안 됩니다. 실제로 2006년 노무현 정부 당시 방송통신융합 통합정부기구 구성을 위해 총리실 산하의 특별위원회를 두고 심사숙고한 과정과도 큰 차이가 납니다. 국회 역시도 문체위, 정무위 등 여러 상임위원회 소관 의제를 망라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도 전례에 따라서 방송미디어 통신특위를 구성해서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가야 합니다. 민주당의 흉심은 명확해 보입니다. 이진숙 현 방송통신위원장을 새로운 입법으로 교체할 목적 같아 보입니다. 그렇게 서두를 일이 아닙니다. 이런 입법 목적 자체도 공직자 임기 보장을 요체로 하는 헌법 원칙에 위배되어서 나중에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을 자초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나라 방송미디어 통신 산업을 국제적으로 우뚝 세울 범정부적 노력이 필요하고 국회 역시 상임위별 파편적 논의가 아니라 종합적 심사숙고가 필요합니다. 국회의장과 여야 원내 지도부는 캐드언 서프라이즈, 캐드언의 눈물을 극복할 방안에 힘을 쏟아야 합니다. K-팝 데몬 헌터스 때문에 대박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가 기뻐했는데 알고 보니 이 싹은 우리가 틔웠지만 그 수확은 외국의 거대 빅테크가 수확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한편에서는 캐드언 서프라이즈이자 한편에서는 캐드언 despair, 캐드언의 눈물입니다.
당장 더불어민주당식 밀어붙이기 입법은 한미 통상 마찰로 귀결될 수 있습니다. 이미 미국 무역대표부가 2025년 무역장벽 보고서에서 OTT 플랫폼을 기존 전통 미디어 규제에 포섭하는 것은 통상규범 위반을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관세 통상 마찰로 여러 지금 고초를 겪고 있는데 미국 측에게 엉뚱한 빌미를 줄 수는 없는 일입니다. 방송미디어 통신정부기구도 정책과 규제를 단일 기구로 통합하는 방식, 즉 미국의 FCC 방식과 일본의 방식이 있고 진흥을 담당하는 정부 부처와 규제를 담당하는 독립위원회를 이원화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이런 방식들이 중에 어느 것이 더 타당한지 방송통신위원회 체제 지난 20년간의 공과를 잘 살펴서 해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 정청래 당 지도부가 걱정하는 이른바 유튜브의 알고리즘의 문제, 우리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우리 공동체의 상호 존중과 상생을 위협하고 대립과 갈등을 부추기는 유튜브 알고리즘을 어떻게 고칠 것인가, 이것이 지금 방송통신위원회가 처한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헌법재판관들이 물었습니다. 국회는 방송통신위원회가 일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회 위원 탄핵 헌법재판 과정에서 문형배 당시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 그리고 김형두 헌법재판관이 바로 민주당 측 탄핵위원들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국회는 방송통신위원회가 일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당장 방송통신위원회 5인 체제부터 복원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간을 정해서 새로운 방송통신 미디어 새로운 기구에 대해서는 그 기간을 미리 상정하고 후속 보완을 해나가면 될 일입니다. 무엇이 급한지, 왜 지금 하고 있는 것이 교각살우가 되는지 심사숙고하셔서 민주당은 오늘 공청회를 통과 의례로 삼으려는 그런 속셈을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원내 지도부에도 촉구합니다. 지금 여러 현안이 겹쳐서 굉장히 힘듭니다. 힘든데 이 문제도 굉장히 심각합니다. 예, 캐드언의 눈물을 우리가 되풀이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 원내 지도부도 여당의 원내 지도부에 좀 공세적으로 이 문제를 제안해 주시기 바랍니다.